안녕하세요. 부동산 사용설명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빅스텝을 발표하게 되면서, 어, 빅스텝 그리고 금리, 그에 따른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는 빅스텝을 밟으면서 현재 기준금리가 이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오르게 되었어요. 이천이십 년 오월에 영 점 오 퍼센트였던 금리가 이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약 이 년 만에 일 점 칠오 퍼센트까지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금리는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었지만 특히 이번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밟았던 빅스텝은 굉장히 의미가 컸던 것 같습니다. 이번 빅스텝의 원인 첫 번째로는 코로나 이후 경기는 점차 회복되고 있는데 물가는 경기 회복 속도에 비해서 훨씬 더 빠르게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 오르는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높이겠다는 정책이었습니다. 빅스텝의 원인 두 번째는 미국이 금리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만약 미국이 금리를 계속 올려서 우리나라보다 역전이 되게 되면 자금이 미국으로 흘러가게 되고 우리나라의 자금은 빠지게 됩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것을 대비해서 미국의 금리가 올라감에 따라서 우리나라도 딸-, 따라서 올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금리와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금리가 오르면 집값은 떨어지고 금리가 떨어지면 당연히 집값은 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여기 첫 번째 네모를 보시면 금리는 올라가고 있는데 매매가는 떨어지고 있고, 두 번째 네모에서는 금리는 떨어지는데 매매가도 역시 떨어지고 있고, 또 세 번째를 보시면 금리는 오르는데 매매가는 또 오르고 있습니다. 어, 금리가 분명히 부동산의 매매가나 전세가에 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사실 금리가 기준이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금리뿐만 아니라 그 해에 공급되는 주택수 그리고 심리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되고 있죠. 그러면 현재는 왜 부동산이 침체가 되었을까요? 금리가 올라감에 따라서 심리도 굉장히 얼어붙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네. 공급은 어느 정도 지금 예측이 되었죠. 공급은 생각보다 많지는 않을 거고, 그러면 사실 지금 제일 중요한 변수는 심리와 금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 금리는 어떻게 될지 우리가 한번 예측을 해봐야 되겠죠. 어, 미국은 기준금리를 올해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릴 것이라고 예상을 했고요. 벌써 구월 미국 금리가 삼 퍼센트 넘을 수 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 그에 따라서 한국도 금리가 많이 오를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한국은 사 퍼센트대 정도 전망이 되는데요. 사 퍼센트 정도가 되면 주택담보대출은 대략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현재는 삼 퍼센트 후반대에서 오 퍼센트 초반대인데 만약에 이렇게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오르게 되면, 어, 일억에 이자는 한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 더 오른다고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 부동산은 어떻게 될 것이냐. 가장 중요한 거는 키워드가 임대차가 될 것이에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는 팔월이 되면 임대차 갱신 완료된 물건이 나올 건데요. 어, 사실 생각해보면 공급도 많아지고 수요도 많아질 것이라는 예상이 듭니다. 그러면 전세가는 상대적으로 안정이 될 것이고요. 특히 고금리 시대라서 전세 대출에 대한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전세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이 듭니다. 또한 고금리 시대에 따른 반전세도 증가하게 될 것이고요. 만약 이렇게 보증금이 비싸지 않게 되면 매매가를 끌어올릴 수 없기 때문에 매매가도 그만큼 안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하락하지는 않지만, 어, 어느 정도 조정은 있을 것 같다는 예상이 들고요. 전세가에 따라서 매매가도 조금 더 영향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전세하고 매매가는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주택자시라면, 어, 조금 기다려서 동향을 살펴보시는 것도 좋고요. 생애 최초이신 분들은, 어, 금리도 낮고 고정금리 그리고 오십 년 만기 상품이 나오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급매를 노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일 주택자시라면 지금은 갈아타거나 집을 파는 거는 좋지 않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차라리 금리 때문에 이자가 부담이 되신다면 전세나 월세를 놓으시고 다른 데서 전세나 월세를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주택자분들은 지금 가지고 있는 집을 보유하시면서 조금 더 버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금리에 따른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다음에도 알찬 정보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